네, 안녕하세요. 이동민입니다. 자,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전쟁이 났으면 좋겠다, 나는 전쟁이 좋다, 아마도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아무도 없으리라고 봅니다. 하지만 어찌되었든 아무리 전쟁이 끔찍하다, 참혹하다, 싫다라고 한들 인류 사회, 인류 문명에서 전쟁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겠죠. 당장 지금 지구상을 보더라도 우크라이나에서도 큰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양안 관계, 중국 대만 사이에도 군사적 긴장이 상당히 고조되고 있습니다. 큰 전쟁도 그렇지만은 소규모의 분쟁, 무역 분쟁 등등을 포함하면은 훨씬 많은 수의 전쟁들이 지구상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요. 당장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엄밀히 말하면은 전쟁으로부터 자유로운 나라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북한하고 종전이 완전히 안 되죠. 지금 휴전 상태죠. 자, 이렇듯이 이제 전쟁은 굉장히 끔찍한, 파괴적인, 참혹한 일이지만은 인류 사회, 인류 문명을 이해하는데 필수적인 일 내지는 사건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전쟁을 이 아자가트는 이제 이스라엘 텔아비브 대학의 교수인데요. 이 교수기도 하지만은 이스라엘군 예비역 소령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굉장히 전쟁을 많이 치르기 때문에 이스라엘군 예비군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예비군 이상으로 굉장히 전쟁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이스라엘 자체가 이 전쟁에 많이 노출이 돼가 있고, 그런 나라의 이제 인문학 교수이자 예비역 군 장교로서 아주 전쟁을 문명사와 잘 연결지어 가지고 문명사를 통해서 왜 전쟁이 끊임없이 이어져 왔는지, 그러면서도 전쟁이 왜 옛날 전쟁하고 지금 전쟁은 분명히 다른 양상으로 이어지는지를 단편적이지 않은 인류 문명, 인류 사회의 발달 과정과 연결지어 가지고 전개하는 것이 이 책의 큰 특징입니다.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지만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몇 가지 추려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날에도 이제 전쟁은 끔찍하다. 옛날에도 전쟁은 끔찍한 건 마찬가지였어요. 자, 요즘에 정복 전쟁을 하는 나라가 있나요? 당연히 없습니다. 하다못해 러시아 푸틴 같은 경우에도 단지 돈바스, 러시아 동유럽 일대에서 러시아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것뿐이지 무슨 정복 전쟁을 벌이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하지만은 전근대 시대에는 정복 군주가 굉장히 많았죠. 칭기스칸도 그랬고, 옛날에 티무르라든지 광개토 대왕도 정복 군주고. 자, 왜 그럴까요? 옛날 사람들은 잔혹해서, 요즘 사람들은 평화를 사랑해서, 물론 뭐 인권의식의 발달, 평화사상의 발달도 영향을 줬겠지만은 근원적인 이유는 다릅니다. 전근대의 문명과 근대 이후의 문명, 산업화 이후의 문명이 워낙 다르기 때문입니다. 전근대 시대에는 전쟁을 벌이면은 어떤 그 땅이라든지 농산물, 재화, 노동력을 확보할 수가 있었다. 그런데 산업혁명 이후에는 첫째로는 무역의 발달, 무역으로 먹고 사는 그 경제체제 하에서 정복전쟁을 벌이면은 무역 상대가 다 이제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산업의 발달, 그만큼 인프라가 발달을 하면서 전쟁을 통해서 얻는 것보다 그 전쟁을 통해서 파괴되는 것들이 더 커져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전쟁의 양상은 오늘날로 갈수록 전면전, 정복전쟁의 양상에서 어떤 제한적인 무력 투사 내지는 무력 시위와 같은 양상으로 바뀌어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다시피 당장 올해 2월 달에는 우크라이나에서 큰 전쟁이 터졌습니다. 단지 양상은 바뀌었을 뿐 전쟁의 양상, 문명이 발달하면서 옛날 같은 사냥을 하던 시대에서 이제 그 농사를 짓게 되니까 땅, 농산물, 잉여 생산물이 생기니까 그런 걸 뺏기 위해서 전쟁다운 전쟁, 조직적인 전쟁이 시작되었는데요. 문명이 많이 바뀌어서 오늘날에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21세기에서 무슨 그 징기스칸, 티무르 같은 정복 전쟁이 이렇게 풀리진 않겠지만은 여전히 정치의 연장 내지는 민족 분쟁 같은 어떤 그 문화적인 분쟁, 문화적인 싸움으로서의 전쟁은 계속 이어질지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통찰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문명과 전쟁은 굉장히 그 인문학적으로 특히 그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꼭 읽어봐야 될 만한 통찰, 그 성찰을 가져다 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